그분은요, 여러분의 그 모든 것을 다 품어주고 그걸 치유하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. 그래서 나의 안에 거하라. 나는 내 하나. 우리 이거 찬양 한번 더 할까요? 그분이 계속 그러는 거예요. 다른 거 없다. 내 안에만 거해다오. 그러면 네가 할 수 없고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절망과 좌절에 부딪혔던 그 일을 내가 한다. 그리고 불가능한 거, 네가 보기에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것 내가 하면 한 방에 끝나. 넌 그거 신경 쓰지 말고 넌 나만 바라봐. 넌 나만 바라봐. 넌 나만 바라봐. 할렐루야. 나의 안에 거하라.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. 내 손 잡아주리라. 아멘. 두 손 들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내 것이라. 너의 하나님이라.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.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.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. 내게 오라. 괜찮아. 절망 가운데 힘들고 고통스럽지. 마음 열고 그냥 나에게 오기만 하면 네가 고민했던 모든 문제들은 다 해결되는 거야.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거든. 그리고 나는 너를 무지하게 사랑한단다. 네 마음을 놓고 이제 초점을 나에게로 맞추렴. 이제 나만 바라보렴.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이 시간 기도합니다. 주님의 그 넓은 품에 안기기를 원합니다. 주님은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. 내 삶을 책임지시는 주님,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. 우리 시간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. 주여.